안녕하세요. 세나 읽어주는 남자 강현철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읽어드릴 말씀은 열왕기하 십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주께로 모두 변경. 아합에게는 사마리아에 칠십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후는 편지를 써서 사마리아의 이스라엘 관리들과 장로들과 아합의 아들들을 교육하던 사람들에게 보냈습니다. 예후는 편지에 이렇게 써보냈습니다. 너희 주인의 아들들이 너희와 함께 있고 너희에게 전차와 말과 견고한 성과 무기가 있으니 이 편지가 너희에게 도착하자마자 너희 주인의 아들들 가운데 가장 뛰어난 사람을 뽑아 그 아버지의 왕위에 앉히고 너희 주인의 집안을 위해 싸워라. 그러나 그들은 매우 두려워하며 말했습니다. 두 왕이 그를 당해내지 못했는데 우리가 어떻게 당해낼 수 있겠는가? 그래서 왕궁 관리와 성의 총독과 장로들과 아합의 아들들을 교육하던 사람들이 예후에게 심부름꾼을 보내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당신의 신하니 당신의 명령은 무엇이든 따르겠습니다만 누군가를 왕으로 세우지는 않겠습니다. 그냥 당신이 보기에 좋은 대로 하십시오. 그러자 예후가 두 번째 편지를 써보냈습니다. 너희가 만약 내 편이 돼 내 말을 듣겠다면 너희 주인의 아들들의 머리를 가지고 내일 이맘때까지 이스라엘에 있는 내게로 오라. 그때 왕자들 칠십 명은 자기들을 교육하던 그 성의 지도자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편지가 도착하자 그 사람들은 왕자 칠십 명을 잡아다가 모두 죽이고 그들의 머리를 바구니에 넣어 이스라엘에 있는 예후에게로 보냈습니다. 심부름꾼이 도착해 예후에게 말했습니다. 그들이 왕자들의 머리를 가져왔습니다. 그러자 예후가 말했습니다. 그 머리들을 성문 입구에 두 무더기로 쌓아 아침까지 둬라. 이튿날 아침에 예후는 밖으로 나가 백성들 앞에 서서 말했습니다. 너희는 죄가 없다. 내 주인을 반역해 죽인 사람 바로 나다. 그러나 누가 이 모든 사람을 죽였느냐? 여호와께서 아합의 집을 향해 하신 말씀 가운데 어느 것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여호와께서는 그종 엘리야를 통해 말씀하신 것을 이루신 것이다. 그러고 나서 예후는 아합의 집안 가운데 이스라엘에 살아남은 사람들을 모두 죽였습니다. 또 아합의 고관들과 가까운 친구들과 제사장들을 다 죽여 그 집안에 살아남은 사람이 아무도 없게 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악의 잔재까지 없애는 일은 단번에 되지 않는 길고 긴 과정입니다. 악의 축인 이세벨 그리고 아들과 사위까지 모두 처단했지만 아합 가문에 대한 심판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사마리아의 아합의 아들들 칠십 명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을 처단하기 위해 예후가 선택한 방법은 편지입니다. 그런데 우습게도 아합의 아들들을 교육하고 지키던 사마리아의 지도자들은 예후의 편지를 받고는 싸울 엄두조차 내지 않고 바로 태세를 전환합니다. 결국 손쉽게 아합의 아들들을 처단하게 된 예후는 이 일에 대해 여호와께서 이루신 일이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자신이 이 일에 도구로 세워졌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는 이 고백은 오늘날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의 주권과 손길을 인정하는 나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그분의 이름을 앞세워 나아가는 나를 위해 상황을 바꾸시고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며 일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분의 뜻을 위한 일이라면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누구를 만나든 주눅들지 말고 당당하게 해내기 바랍니다. 그 과정이 어렵고 길더라도 끝까지 주님만 의지하며 포기하지 마세요. 모든 과정 끝에 여호와께서 이루셨다 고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특송한 신주의 자매님께 박수 격려 부탁드립니다. 네, 원래 이 찬양은 어린이 찬양인데요. 어, 이 찬양을 고백할 때마다 우리 아이가 고백하는 그 고백을 함께 하면 어떨까 하는 마음이 있어서 오늘 이렇게 특송을 준비했어요. 우리에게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순전한 마음으로 고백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하나님께 깨끗함으로 온전함으로 고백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찬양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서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주님 사랑의 손길이.